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시월 팔일, 오늘은 시월 팔일 화요일, 강남을 오늘도 어김없이 나왔습니다. 오늘이 연휴 전날이죠. 내일 빨간 날이라 저도 아까 무심히 달력 보다가 알았어요. 시월 구일이 빨간 날이네요. 강남을 나오는 동안 수단을 하나 쓰면서 나왔는데 한 장 놓고 지금 또 하나 쓴 게 이제 이십삼 분 지났네요. 그동안에 콜 뜬 게 하나도 없습니다. 콜만호도 없었고요. 분들은 지금 예약콜이 하나 떠 있는데 가양동 가는 거 이만 사천 포, 그거는 갈 수가 없고요. 일단 내일 연휴라 오늘 좀 기대해 볼 만 하긴 한데 차는 겁나 밀려요. 근데 콜은 겁나 없어요. 이 겁나게 무서운 하루가 되겠네요. 오늘 하루도 형님들 콜 좋은 거 많이 타시고 저도 콜 좋은 거 잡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첫 콜 시작합니다. 청담에서 송도를 가요. 송도 여기가 지식산업센터 옆에라, 지식산업센터 역인가? 그 옆이라 착지는 완전 좋아요. 손님이 나가 계시다고 하니까 빨리 가서 송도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송도에서 봬요. 나우 송도 도착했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송도 여기는 타임스페이스 그쪽 근처에요. 어, 한 분 계시네 옆에. 여기 사람들 몰려있는 여기가 콜지입니다. 콜지. 이쪽으로 이동을 빨리 해서 다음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지금 이 개벽다구 같은 모습이 송도의 콜 포인트입니다. 이게 지금 개벽다구가 실제로 콜이 잘 뜨는 개벽다구가 될지 아니면 정말 다 죽어가는 개벽다구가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죽어가고 있어. 한 시간, 한 시간 다 돼가는데 일단 송도에서 송도 가는 삥 하나 탈게요. 어, 경유가 있어도 다 거기서 거기라 금방 갈 것 같습니다. 이동을 좀 하면서 콜을 좀 봐야겠어요. 여기, 아, 여기가 콜지긴 한데 콜이 안 뜨네. 계속 부평 그런 것만 뜨는데 단가도 너무 낮고 부평은 갈 필요도 없고 송도에서 조금 더 머물다가 콜 잡고 나가는 방향으로 할게요.
네, 운행 완료했고요. 한 십 분, 주차까지 한 십이 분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 송도는 다 거기서 거기라 바운더리가 그렇게 넓진 않아요. 운행 시간은 짧은 것들이 꼭 이렇게 푸콜로 올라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푸콜 막 두 개, 세 개 탄 적도 있는데, 일단은 여기 위치를 중심으로 아, 예, 고민이 많습니다. 여기서 국제 업무지구까지 봐야 되냐, 해경까지 봐야 되냐, 그 다음에 아니면 여기서 버스를 타고 라마다로 가야 되냐, 고민이 참 많은 딱 그 위치네요. 일단은 좀 키로수를 넓게 해서 라마다까지 봐야 되는 건지 한번 지켜보다가, 버스가 지금 라마다 가는 버스가 오고 있긴 한데, 일단은 한번 좀 콜 상황을 좀 지켜보고 움직이도록 할게요. 오호호, 형님들, 방금 여기 떨어진 착지 바로 건너편 아파트에서 구의동 가는 콜이 떴어요. 야, 근데 전화를 안 받아. <laughs> 중요한 건 전화를 안 받아요. 일단은 한두 번 더 해보고, 일단 아파트 앞에까지는 왔거든요. 바로 건너편이라 전화를 한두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하, 통화가 됐습니다. 아이고, 이런 대박콜을 잡고 서울을 나가다니. 광진구 구의동은 저에게는 뭐 집과 같은 동네죠. 광진구나 중랑구나. 뭐 도착하면 몇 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대박콜인 건 맞습니다. 일단 손님은 여기 계신 건 아니고 한 오 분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하니까 조금 더 기다렸다가 뭐 더 챙겨주신다고 하니 팁 만 원이라도 더 주시겠죠? 뭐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시면 바로 출발하고 구의동 가서 뵐게요. 도착했습니다. 한 사십오 분, 오십 분 그 정도 걸렸네요. 금액은 일단 대기비 붙어서 이천오백 원 더 붙었네요. 착지가 나쁘진 않습니다. 어, 이게 구이 먹자, 구이 먹자에 바로 구이 시장인가? 어, 거기에요. 오, 기사들이 별로 없네. 콜이 많이 없나 봅니다. 일단 서울 잘 왔으니까 복귀, 복귀할 시간이 다가오긴 한데 일단 멀리 가지 않는 거 한번 지켜볼게요. 와, 지금 보시면 분당 방향이 꽉 막혔어요. 그 청담부터 분당 방향이 꽉 막혔어요. 제가 반대 방향으로 해서 지금 구의동을 왔는데 오다 보니까 너무 꽉 막혔어요. 이게 복정 정도까지 가면 좀 뚫리긴 한 것 같아요. 복정 고가교 쪽 보면 뚫려 있죠? 보니까 이 전까지 꽉 막혔어요. 뭐 사고 났나? 와, 차가 아예 안 움직이더라고요. 참고를 할 수가 없죠. 라이브가, 라이브가 아니니까. 아마 이 시간에 여기 지금 지나가고 계신 분이 있다면 좀 짜증이 많이 나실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오호, 맞춤콜이 들어와 버렸네요. 맞춤콜이 상당히 멀리서. 안 그래도 지금 저쪽 방향으로 가고 있었는데 들어왔네요. 어, 십팔 분. 어, 이동수단을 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별내 어디냐? 팔칠일. 오케이. 별내 가서 뵙겠습니다. 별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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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내 도착했어요. 여기는 어, 사람들이 좀 별내에서도 좀 기피하는 지역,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이쪽 우미린하고 별내 하우스토리, 그 다음에 푸르지오, 유승한 애들, 요 라인이 아, 좀 피곤한 라인이야. 여기는 좀 기본적으로 추천가 아니면 들어올 수가 없는 그런 동네예요. 저도 맞춤 맞고 들어왔기 때문에 추천가죠. 일단 뭐 강남 태릉 벌써 외치고 있는데 저거를 타고 태릉을 가야 되나? 일단 저는 조금 더 지켜볼게요. 어차피 이제 여기서 면목동이 가끔 뜨거든요. 면목이나 뭐 목동, 태릉, 공릉 이런 쪽으로 노원까지 가끔 뜨니까 그거를 좀 노려보는 걸로. 어차피 태릉을 가도 또 버스를 타고 집에 가야 돼요. 이래나 저래나 뭐 의미 없으니까 콜을 조금 더 저는 기다려 보겠습니다. 콜 잡고 봬요. 아, 여기는 별내 행정복지센터 그쪽으로 와서 지금 상계동 잡았는데, 하, 난 이런 콜이 제일 싫어. 상계동 근처 이런 거. 아, 무슨 상계동 근처야. 근처는 도대체 근처가 어디라는 거야? 어디야 어디? 그냥 상계역이잖아요, 이 대비로는. 실제로는 다른 데란 말이에요. 아, 왜 이렇게 찍어주나 몰라. 이 전방이 문제죠. 손님은 상계역이라고 했을까? 오, 이거 잡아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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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아야지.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잠깐만요. 상계역 취소해야겠다. 와, 아하하, 이걸 잡아야지. 이거는 우리 집이라 요거 잡고 가야 돼요. <laughs> 완전 thank you인데? 오, 푸콜로 떴어요. 일단 상봉동으로 가겠습니다.
하하, 상봉동에 도착을 했어요. 아이고, 뭐야? 버스인가? 오우, 저 M버스에 기사들 <laughs> 엄청 많네. <laughs> 뭐야 이게. 저쪽으로 가는 거구나. 강남 가는 M버스 타셨구나. 와우. 저는 여기서 이제 슬슬 집까지 걸어서 가야겠습니다. 왔다. 아니 이게 뭐야? 집에 가는데 이게 딱 뜨냐? 와, 일단 다시 한번 나갔다 와야겠네요. 멀지 않으니까 빨리 갔다 올게요. 도착했고요. 여기 전농동, 여기 청량리역 바로 옆이네요. 아, 여기서 버스를 타고 복귀를 해야겠습니다. 큰일 났네. 아, 여기 치킨 시켜놨는데 <laughs> 집 거의 다 와갖고 치킨 시켜놔갖고 지금 사 분 뒤면 도착한다는데 음마 다 식어 빠진 거 먹게 생겼습니다. 그래도 치킨값을 벌었네요. 여기 오는 거 지금 딱 치킨값입니다. 일단 오늘 하루 정말 수고들 많으셨고요. 오늘 제 영상은 또 프리미엄 콜로 한 네 콜 탔네요. 일반 콜 두 개 타고, 프리미엄 콜이 한 번 딱 꽂히면 그날 좀 운 좋게 계속 꽂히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프리미엄 콜도 완수했고, 이번 주 저번 주 합쳐서 열 개 타면 우수기사가 되거든요. 네, 저는 열 개를 벌써 넘겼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제가 만약에 또 <laughs> 콜을 탄다면, 근데 집에 가는 거 아니면 안 탈 거예요. 탄다면 아니지, 단가 좋으면 타겠지. 하여튼 콜을 타면 그때 다시 추가적으로 영상 올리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 영상을 끝으로 오늘 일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안전운전 하시고요. 집에 복귀 잘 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